두고 두고.
안녕하세요. 두시오의 길쌤입니다. 지금 현장에서 직접 뛰고 계신 많은 선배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현장에 뛰어드실 많은 후배 선생님들까지 모두가 기다려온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둑 지도사가 쓴 바둑 지도사 입문 및 실무 열다섯 번째 도서를 구독한 인물들의 인터뷰 영상 및 저자의 방과 후 Q and A입니다. 저는 기원을 자주 애용하는 애기가입니다. 바둑 실력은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어서 바둑 지도사에 도전은 하고 싶은데 준비하는 분야가 많아서 주저하고 있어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자신감인 듯 합니다. 저 역시 방과후 지도사 이전에는 군 생활과 골프장 근무가 저의 모든 경력이었어요. 그러나 한번 도전해보자! 밑져봐야 본전이라는 옛말처럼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시라는 말씀을 제일 먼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격증 준비부터 강의하는 내용까지 바둑지도사 입문 및 실무책에 자세히 소개를 드렸으니 참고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마 단증 취득에 관한 정보를 바둑책에 소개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오 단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팔십만 원 정도의 인허료가 사실은 부담이 됩니다. 조금 효율적인 취득 방법이 없을까요?
<laughs> 경제적인 부담이 고민되시네요. 그렇다면 한국기원에서 발행하는 월간 바둑 단급 인정시험에 도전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네요. 여기는 인원료가 저렴합니다. 주변에 잘 아시는 바둑 동아리에 가입해서 함께 문제를 풀어서 정답을 제출하는 형태가 제일 좋을 듯 싶네요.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타인 앞에 나서면 가슴이 두근거리는 울렁증이 있는데 면접을 볼 때 자신감이 없어요. 어떻게 극복해야 하나요?
저 역시도 누구 앞에서 나서서 설명하거나 타인의 질문을 받을 때는 매번 긴장이 됩니다. 제가 군생활 하면서 지휘관이 훈련하고 있는 현장에 오셨을 때 현장 브리핑을 하는 기회가 있었어요. 저 역시 임무를 받고 시나리오를 써서 백 번을 연습하고 나름대로 성공적으로 무사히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우선 면접을 볼 때는 약국에서 우황청심원을 사서 면접 한 시간 전에 드시고 시작하면 조금은 도움이 됩니다. 저 역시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두 번째는 면접 시나리오를 잘 작성해서 완전히 외워질 때까지 연습하세요. 그러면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심사위원들이 예상 질문을 한 열 개 정도 만들어서 준비하신다면 면접을 우수하게 받고 강사로 분명히 선발되리라 확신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저자 선생님의 한마디를 듣고 싶은데요. 바둑 지도사를 준비하고 있는 예비 강사분들이나 지금도 현장에서 직접 강의를 하고 계신 전국의 많은 강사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성인이 아닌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바둑을 지도한다는 것은 많은 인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강사의 의도대로 따라오지 않고 충동적인 행동이 여러 분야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돌발 상황까지 통제나 지도해가면서 바둑을 지도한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 매우 어렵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사의 본분을 지켜가면서 지도하는 전국의 모든 분들에게 위로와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바둑 지도사의 길이 제이의 직업이 되었던, 처음부터 바둑 지도사로 출발했던 제일 중요한 것은 강사 본인이 즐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즐겁지 아니하고 하루하루가 힘들다고 생각한다면 오래도록 강사직을 유지하기란 쉽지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둑을 지도하는 지도사가 즐겁게 바둑을 대한다면 배우는 학생도 즐겁게 배우도록 창의적인 강의 내용이나 강의 기법을 강사 스스로가 개발해야 할 것입니다. 나 스스로가 전원주택을 한 채 짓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설계를 해서 그대로 시공을 하고 인테리어라는 절차가 있겠죠. 바둑에서도 바둑이 설계, 시공, 인테리어 절차를 따른다면 어떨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집짓기 설계는 이 집에서 누가 살 것이며 몇 명이고 규모는 어떻게 정할 것인지가 중요한데요. 그러면 바둑의 설계는 누구를 대상으로 교육할 것이며 그에 맞는 교육계획이 수립이 되어야 됩니다. 이때 교육계획은 창의적이고 즐거움과 흥미를 줄 수 있는 계획이어야 될 것입니다. 집짓기 시공은 결정된 설계대로 자재를 사용해서 집을 짓습니다. 바둑의 시공은 교육 계획대로 시간을 잘 준수해가면서 즐겁고 흥미롭게 지도한다면 바둑을 배우는 학생들은 바둑이라는 즐거움을 오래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집짓기 인테리어는 마무리 단장인데 바둑의 인테리어는 차시별로 마무리가 있겠죠. 동기유발을 시켜준다든가 상품을 추첨해준다든가 이런 게 있을 것이고, 분기나 학기별로 마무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와 마지막 공개 수업이 있는데 바둑 인테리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도록 부단히 연구하는 바둑 지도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쪼록 제가 쓴 바둑책이 바둑 지도사에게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한없는 영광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지금이 매우 어려운 시기인 만큼 건강을 챙기시고 사람이 살아가면서 세 번의 좋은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 움츠려 있는 코로나 시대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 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기사이자 성인 바둑센터 꽃보다 바둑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문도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바둑 강사 교육 아카데미 성인 바둑 교육을 담당했었는데요. 그때 제 수업을 들으셨던 이예환 선생님께서 이 책을 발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그때 수업 때도 늘 누구보다 열성적으로 질문도 많이 하시고 또 발표하시고 또 바둑교육 활동하시면서 또 경험했던 것들 공유도 많이 해주셨었는데 그 경험과 노하우가 듬뿍 담긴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책은 현재 바둑교육에 종사하시는 분들, 또 바둑교육을 희망하는 예비교사분들이 보시기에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특히 방과후 교사나 어린이 바둑 교육을 꿈꾸는 분들이 보시기에 더 적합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바둑 교육에 필요한 자격증은 어떤 게 있을지, 또 이력서 작성을 하는 데 있어서 뭘 준비하면 좋을지, 또 학생 관리는 어떻게 할지, 이렇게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에 대한 실질적인 도움이 되어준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또 바둑하면 커리큘럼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역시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상세하게 나와 있어서 좋은 길잡이가 되어줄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뒤편에는 제가 바둑 강사 교육 아카데미 하면서 썼던 성인 바둑 교육 커리큘럼이 있는데요. 어, 혹시 성인 바둑 교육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보신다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바둑 교육했을 때, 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에 있어서 많은 해답을 줄 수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기원 바둑 아카데미의 강나연 선임연구원입니다. 먼저 이예환 강사님의 바둑지도사 입문 및 실무 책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지난 몇 년간 아카데미에서 진행한 바둑 지도자 세미나에서 강사님의 바둑 교육에 대한 열정은 이미 알고 있었는데 이 책을 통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바둑 기술 서적은 많이 출간되어 활용되고 있지만 바둑 지도사들의 현장 교육에 필요한 실무서가 발간된 것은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아마 현직에서 바둑 지도사로 근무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앞으로 바둑 지도사가 되어 강사로 활동하시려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 책은 단순한 바둑 강의 안내서가 아니라 아이들에게 유익한 그리고 즐거운 바둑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을 매우 꼼꼼하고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면 훌륭한 바둑 지도사가 될 수 있는 자양분을 얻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바둑교육 현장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코로나가 하루빨리 진정되어 다시금 교육 현장이 활기를 띨 수 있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 책을 통해 바둑 교육 방식의 변화에 대처하는 슬기와 지혜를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둑 아티스트 이성근입니다. 아, 전 벌써 바둑을 예술로 즐겁게 가르친 지 이십 년이 되었는데요. 현재 메타바둑학원 원장으로 안전한 비대면 온라인 수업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이예환 선생님 이번에 집필하신 바둑 지도사 입문 실무를 읽어보고 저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 제가 바둑교육에 입문했을 때 이 책이 있었더라면 아, 수많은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었는데 아우, 안타깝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책이 바둑교육에 입문할 강사들에겐 정말 필요한 책이라고 느꼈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 교육이 큰 위기를 맞이했어요. 근데 저는 바둑교육의 비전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비대면 교육으로 학부모님의 인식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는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동시에 가르칠 수 있다면 이제 코로나가 끝났을 때 여러분들에게 큰 기회가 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바둑지도사 입문 및 실무를 통해 더 좋은 바둑교육에 우리가 모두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둑강사 이정원입니다. 아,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바둑 강사를 했으니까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 아, 이번에 바둑지도사 입문 및 실무, 어, 이 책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 우리 이예환 이 바둑 강사님께서 책을 만드셨는데, 저를, 저에게도 그렇고 많은 바둑 강사들의 의견을 듣고 그 의견을 수집하여, 물론, 어, 이예환 선생님 본인의 생각, 많은 경험이, 에, 있겠지만 우리 바둑 강사들의 다양한, 어, 생각을, 어, 이 책에 담을, 담으려고, 어, 노력하신 것을 제가, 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바둑 그 교육을 한, 함에 있어서, 어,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 생각해 보았는데요. 어, 첫째는 뭐 어린이들의 실력을 늘려야 한다. 제, 그리고 재능을 발굴하여 뭐, 어, 우리나라의, 에, 바둑 영재로, 어, 키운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나 이 방과후 교육은 이, 이 어떤 학원이나 바둑학원과는 달리 이 바둑을 잘하는 아이와 입문자를 함께 교육을 하기 때문에 에, 우리는 그 재능이 있는 특별한 아이만을 대상으로 어, 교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바둑을 어, 그룹을 만든다든지 다양한 그, 그 교육 기법을 활용을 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역시 이 방과후 교육의 특징으로 보면은 어린이들이 우리가 우리 바둑 강사들이 아, 바둑을 잘 가르쳐서 재미나게 아이들이 놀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이 첫째이고, 그 다음에는 우리 부모님이나 또는 학교 선생님들 대신하여 어린이들을 보살피고 돌봐줘야 하는 그런 그 역할도 해야 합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는 아이들을 교육, 교육을 함에 있어서 어린이들의 마음을 잘 읽고 그 심리를 이해해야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바둑을 어리, 바둑은 본래 놀이로, 놀이인 것인데 우리 어린이들이 와서 어려운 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한다면 굉장히 어린이들이 힘들어할 수 있어요. 우리들은 예, 바둑을 놀이로서 접근할 수 있는, 어, 바둑의 실력과 관계없이, 바둑은 실력과 관계없이 십팔 급부터 또는 오십 급부터, 어, 우리는 보통 방과후에서는 삼십 급부터 하는데요. 삼십 급이 아, 부터라도 얼마든지 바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일 급만 즐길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어, 그 어린이들이 수준에 따라서 각자 마음껏 바둑을 즐길 수 있게 그렇게 해야 하는데, 이런 내용들이 여기에는 잘 담겨져 있어요. 이 바둑 지도사 입문 및 실무에 보면은 다양한 우리 선생님들이 꼭 필요한 내용들을 어, 다 담아놨는데, 어, 뭐 제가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특별히 좀 생각이 이 바둑 그 책의 그 수준을 높인다고 할까요? 어, 그런 내용을 보면은 어린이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심리를 이해하고 그 심리가 바둑에 어떻게 접, 접, 접목되어 되는가, 아, 이런 점에 대해서 굉장히 그 탄탄한 이론적 그 이론을 바탕으로, 어, 이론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은이의 에, 많은 그 연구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바둑 선생님들이, 바둑 강사님들이 이 책을 통해서 어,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 그동안에 바둑 강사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 있었던 그 공간에 빈 자리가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새로이 이 자리가 많이 생길 것인데 이곳에 우리 선생님들이 이 진출하는데 이 바둑 지도사 입문 및 실무 교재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인 지역에서 초등학교 방과후교육 바둑지도를 하고 있는 강사 이형진입니다. 과거에는 바둑지도사가 되려면 체계적으로 정리된 자료가 없어서 지원자들이 동분서주하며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했습니다. 더구나 어렵게 강사가 된 후에도 학습 진행 방법도 통일된 내용이 없이 강사마다 각자 방식대로 상이하게 진행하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따라서 다수의 강사들이 체계적인 준비에 필요한 정리된 자료의 필요성을 절감하던 차에 이번에 현역 바둑지도사인 이예환 강사께서 그동안 축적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강사 지원과 수업 진행에 필요한 내용을 총망라하여 바둑지도사 입문 및 실무라는 지침서를 시의적절하게 출간하였습니다. 이 책의 좋은 점은 바둑지도사가 되기 위한 준비 내용과 지도사가 된 후 수업 진행 및 학생 지도까지 전 과정을 세부적으로 기술함으로써 지도사가 되려는 사람과 현재 활동 중인 지도사 모두에게 길라잡이 역할을 해줄 수 있도록 저자가 심혈을 기울여 집필하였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도서를 잘 활용한다면 성공적인 지도사의 길을 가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 이벤트 당첨되게 됐는데 그 책을 받게 된다면 그 내용들 잘 숙지해서 가족분들이나 친구들에게 바둑에 대한 즐거움을 잘 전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이벤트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남양주시에 살고 있는 현재 중학교 일 학년 김도휘라고 합니다. 저는 일곱 살 때 아파트에서 운영하는 학, 학습 등대에서 처음 바둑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초등학교 다닐 때 저와 취미가 맞는 것 같아 현재 팔 년 정도 바둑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 기력은 한국기원공인 아마 삼 단입니다. 저희 아빠께서 서울 직장을 마치고 돌아오시는 길에 바둑책 한 권을 사다 주셨는데 그 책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 책의 내용이 흥미롭게 구성되어 있고 너가 가끔씩 바둑을 하다 지루할 때가 있을 텐데 이 책을 보면서 좀 재미를 찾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까지 배웠던 책들은 입문과정, 초급과정, 고급과정 순으로 순차적으로 배웠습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기력을 올리는 데에만 집중이 되어 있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바둑지도사 입문 및 실무 책은 좀 많이 달랐습니다. 두 가지의 경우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바둑 지도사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지도서가 될 것 같습니다. 제 꿈은 수의사이지만 나중에 바둑 지도사가 될 기회가 온다면은 이 책을 보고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느꼈던 점은 바둑 이론을 재미있게 설명해 주시는 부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연결과 끄는 부분에서는 엑스맨을 등장시켜 설명해 주셨는데요. 제가 예전에 보았던 엑스맨이 떠올라서 너무나도 재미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책을 두 번 정도 읽었는데 공부하는데 재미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책을 써주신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한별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육 학년 강민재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지금까지 방과후 바둑부에서 바둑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의 실력은 대한바둑협회 인증 육 급입니다. 이 책은 저희 학교 방과후 바둑 선생님이 직접 쓰신 책이 서점에 나와 있다고 저희 부모님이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제목을 봐서는 바둑 선생님을 위한 바둑책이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읽어봤는데 이 책의 오 장을 읽어보니 책을 쓰신 선생님께서 재미있게 글을 쓰신 것을 보고, 보고 웃으면서 늦게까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방과후에서 저희들에게 이론을 지도하실 때 종종 사용하셨던 용어가 대부분 책 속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인사하는 요령, 출석 점검 방법, 나라별 바둑 이름, 단수 삼형제, 달인 시리즈, 부채도살 바둑 공식 등이 있습니다.
저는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방과후 바둑부에서 이예환 선생님 한 분한테서만 바둑을 배웠습니다. 연세도 많으신데 열정을 가지고 저희들을 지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어른이 되어서도 바둑을 배우고 선생님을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바둑 잘 배웠습니다.
바둑 잘 배웠습니다.
살라 살라
강한 돌, 약한 돌, 넓은 곳, 좁은 곳.
살라 살라. 좋아요.
좋아요.